안녕하십니까. 국토부 산하 한국해외인프라도시개발지원공사의 이광복 실장입니다. 저는 오늘 도시개발 사업에 집중을 해서 추세 분석과 진출 방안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한국의 기업이나 정부 기관 그리고 금융권들이 어떻게 진출해왔는지에 대해서 분명히 우리의 추세를 볼 수가 있겠고요. 두 번째로 발주처가 될 해외 정부들의 추진 방향을 알아보고 마지막으로 진출 전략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진출 방향 대형 건설사들의 사례입니다. 지역적으로 주로 동남아에 집중을 해왔으며 오랜 투자 기간과 개발 기간을 버텨낸 후에 결실을 보는 사례들이 많았는데요. 김관석 단장님께서 말씀해 주신 대우건설의 베트남 하노이 스타레이크, 그리고 GS건설도 호치민 인근의 나베 신도시를 개발하고 계십니다. 이 사업들의 어떻게 보면 성공 요소는 굉장히 좋은 황금 부지를 기확보했다는 부분일 것입니다. 다만 이 신도시 개발 사업들의 이제 임대와 분양 리스크가 있었다고 하면은 롯데그룹은 어떤 그룹의 식품 유통, 엔터테인먼트 자사들을 진출시키기 위한 그룹 차원의 지원과 실행을 통한 개발들이 진행이 되고 있다는 점이 다릅니다. 이런 신남방 국가들 외에도 그동안에 한화건설에서 이라크의 비스마야 신도시 사업을 개발하고 계시는데요. 11조 규모의 대형 사업입니다. 이런 대형 사업이 있을 수 있었던 거의 배경은 내전에도 버텨주었던 이제 한화건설에 대한 정부의 신뢰가 있었고, 또 많은 분들이 모르시고 계시는데 한화건설이 이 사업을 위해서 precast 콘크리트 공장을 전 세계 최대 규모로 투자해서 설립을 했습니다. 이런 정부의 신뢰와 그리고 우리 기업의 투자가 잘 맞아 들어간 사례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우리 중소중견 건설사들도 많은 사례들이 있는데요. CNN그룹이라는 교민기업이 베트남의 호치민 90km 정도 안쪽으로 들어가는 빈푹성에서 산업단지를 개발하고 계십니다. 아주 성공적으로 운영되는 케이스고요. 성황산업개발이라는 역시 교민기업인데 인도네시아의 반둥 지역에서 주상 호텔 복합 사업을 개발하고 계십니다. 이 사업들의 특징은 되게 내륙 안쪽으로 좀 멀리 떨어져 있는 지역임에도 불구하고 정부의 국도가 시적절하게 개통이 됨으로써 시적절한 정부 지원이 있었다는 거고요. 성황산업개발의 경우는 찌마이 개발공사와 같이 이 사업 부지를 매입하고 협력하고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이 사업 같은 경우는 워낙 쇼핑몰에 대한 임대 수요가 많아서 임대 보증금이 굉장히 성황리에 모집이 된 경우이고요. 중소중견기업임에도 불구하고 NH투자증권이 금융을 하고 지금 1급 건설사들을 입찰을 띄우고 있는 그런 성공적인 사례가 되겠습니다. 세경산업이라는 데서는 이제 세부에 한 1, 2, 3, 4 단지까지 아파트를 성공적으로 자체적으로 개발을 했고요. 이번에 5차를 카인드의 지원과 투자를 요청하고 계시는 건인데, 이 건은 한국의 기존 설계들을 활용한 가격 경쟁력, 그리고 현지에 또 아주 우수한 하도 업체 시스템을 구축을 함으로써 근원적인 가격 경쟁력을 확보를 해서 서민주택 가격의 어떤 중급 콘도라는 개념으로 굉장히 이미 현지에서 유명한 성공 사례입니다. 기타 대원의 베트남의 공단 아파트 주거 개발단지 사업, 그리고 동일토건의 카자흐스탄에서 개발한 아파트 단지, 이런 건들은 2004년도 정도에 조기 진출을 했고, 대원의 경우는 섬유로 시작해서 성공적으로 건설로 전환을 했다는 부분, 그리고 동일토건의 경우는 한국형 아파트가 어필된 게 적중했다는, 지금까지 보시다시피 동남아 외에도 이런 niche market 진출 사례들이 중소중견기업 건설사들에 오히려 있고요. 중소중견기업도 성공 요소를 갖출 경우에 성공할 수 있다는 점을 보여주었습니다. 정부 공공기관 및 금융권의 진출 방향입니다. 정부는 이제 국토부 산하의 LH와 카인드가 도시개발사업 투자를 하고 있고요. 서울시 같은 지자체 그리고 국책연구원 등에 대해서는 정책 수출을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LH가 개발하시는 쿠웨이트 압둘라 신도시 같은 사업들도 있었지만 최근에는 신남방에 의해서 미얀마와 베트남 산업단지를 LH와 카인드가 공동으로 개발하고 투자를 검토하고 있고요. 올해가 신북방의 해입니다. 러시아나 몽골과 같이 좀 신북방 중점 국가들이 올해 수교 30주년을 맞았는데요. 그래서 올해부터는 신북방 국가들에 대해서 정부가 많은 관심을 기울이고 있는데, 또 지원책 중에 하나로는 PIS, Plant Infrastructure Smart City Fund를 활성화하고자 하고 있습니다. 금융권은 많이 아시다시피 증권사나 자산운용사에서 선진국 brownfield 오피스 투자를 많이 하셨는데요. 총액 인수 후에 sell down한다든지 아니면은 시세 차익을 실현하는 그런 모델로 많이 투자를 하셨습니다. 다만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좀 직격탄을 받은 부분이 있습니다. 기투자 자산들에 대한 어떤 수요 문제라든지, 그리고 코로나로 인해서 이제 신규 투자 검토 같은 것들은 굉장히 지금 지연되고 있는 상황이라서 그런 점은 좀 고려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까지 이제 우리 한국 쪽의 진출 방향을 보셨는데, 결국에는 신북방 그리고 펀드 활용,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중요한 키워드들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해외 진출, 해외 정부의 추진 방향입니다. 어떤 도시개발을 문헌 검색 수준에서 그러니까 bottom-up으로 올라온다고 할 때 시장 정의나 규모 산정이 좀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제일 중요한 것은 현재 당장 이 해외 정부들이 어떤 당면한 개발 계획을 갖고 있는가에 대한 최신 정보들이 있다면 더 유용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최근에 좋은 기회에 저희가 스마트시티 개발에 대한 수요가 높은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국토교통부의 보도자료를 인용한 부분인데요. 한국형 스마트시티에 대해서 관심이 많았고 KCT 네트워크라는 국토부의 새로운 스마트시티 협력 체계가 시행이 돼서 국제 공모를 해외 정부 대상으로 한 결과 23개국에서 총 80건의 사업 제안들이 제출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지원할 건들을 선정을 하고 한국형 스마트시티의 수출 기회로 활용하겠다. 이것들 이 정보를 저희가 직접 받고 카인드가 이 KCT 네트워크의 위수탁 기관으로서 작업을 했는데요. 지역별로 보시면은 아세안 국가들과 인도에서 거의 반 정도의 수가 들어왔고 기타 신북방과 중남미에서 많이 들어왔습니다. 유형별로 볼 때 도시개발이 아무래도 많았고요. 개별 솔루션으로 봤을 때는 지능형 교통 시스템, 전자정부, 스마트 치안, 방재, 물관리 등이 있었습니다. 저희가 이 사업을 운영을 해보니 먼저 한국형 신도시 개발에 우호적인 국가들이 나왔습니다. 한국형 스마트시티 형태로 계획을 수립하는 데 도움을 주겠다라는 프로그램이었기 때문에 기꺼이 그 도움을 받겠다는 나라들이 보시다시피 말레이시아, 베트남, 인도네시아 같은 데서는 많은 건들을 제출해 주셨고요. 터키는 무려 16건을 제출을 해주셨고 페루, 파라과이 등에서도 많이 제출을 해주셨습니다. 이렇게 우호적인 국가들이 선별됐고 어느 솔루션에 관심이 많으신지, 국가에 대한 스마트시티 전략을 세워달라거나 아니면 특정 도시 개발, 그리고 교통, 전자정부 등 이런 솔루션들에 대해서도 뭐가 관심이 있는지를 저희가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어떤 나라들은 중앙정부에서 신청이 들어왔고 어떤 나라들은 지방자치단체에서 직접 신청이 들어왔는데 이런 것들을 보면 어느 나라가 좀 지방자치가 잘 돼 있는지도 알 수 있었는데요. 말레이시아나 터키, 러시아, 베트남, 페루 같은 나라는 지방자치단체 위주로 직접 접근을 해도 충분히 승산이 있는 지역들로 파악이 되었습니다. 예, 그래서 이러한 결과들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지표 이상의 것들을 또 고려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X축을 보면 이제 강대국 영향력이 막강하고 한국과 관계를 긴밀한 순으로 보고 Y축을 건설 투자 환경이라고 볼 때 뭐 예를 들어서 베트남 같은 경우는 한국과 관계가 긴밀하지만 또 중국과 또 관계가 또 많지가 않은 그런 국가입니다. 그런 장점이 있는 반면에 건설 투자 환경은 아주 좋지는 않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태국은 건설 투자 환경이 조금 양호하나 태국에서 어떤 일본의 영향력이 점점 더 강화되는 거를 실무에서 많이 느꼈습니다. 그런 점은 또 고려가 돼야 되고, 기타 터키 SK건설에서 많이 진출하셨는데 많은 노력을 들여서 우호적인 투자 조건을 확보하실 수가 있었거든요. 그런 면에서 투자 환경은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다만 한국과의 관계도 좋지만 EU에 대한 좀 짝사랑 같은 것들이 좀 있어서 그런 쪽도 있었고, 이렇게 다양한 지표와 지표 외의 것들을 판단을 할 때 우리가 비로소 접근 가능한 시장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진출 방안을 제안드리겠습니다. 먼저 전략 측면입니다. 세계 건설시장 정체에도 꾸준히 성장하는 해외 기업들을 벤치마킹할 필요가 있는데요. 해외 건설협회에 따르면 세 가지 유형으로 해외 건설사들을 나눌 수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뭐 중국 건설사들인데 우리가 벤치마킹하기는 적합하지 않고, 유형 2나 3, 말하자면 비즈니스를 잘하는 기업이나 기술력을 기반으로 하는 기업들입니다. 이런 기업들은 뭐 보시다시피 ACS, 방시, 뭐 스트라백 등이 있고, 벡텔, 뭐 플로어 같은 유명 기업들이 있습니다. 유형 2 같은 경우는 말하자면은 그전에는 시공만 했던 사업이 아니라 건설사가 직접 디벨로퍼가 되는 그런 케이스들이고요. 유형 3 같은 경우는 뭐 우리나라의 롯데타워나 인천대교가 뭐 한국 시공의 정수라고 할 수 있지만 한국의 기술의 정수라고 할 수는 없던 것들이 뭐 일본이나 영국의 기술 기반 뭐 설계사들이 많이 들어가 있었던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유형 중에서 유형 3은 조금 진입장벽도 있고 우리가 따라가는데 좀 중장기가 소요된다고 봤을 때 유형 2가 가장 적합한 벤치마킹 모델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래서 유형 2의 비즈니스를 잘하는 기업들의 전략과 사례를 보면서 이 5가지 정도가 도출이 됐는데, 그 중에서 다각화나 뭐 조직구조, 유연화, 리스크 관리 등은 어떻게 보면 기본적인 부분이고, 네 번째 M&A 기반의 협력과 통합도 일부 지금 시도가 돼 있다고 보면, 시도가 되고 있다고 봤을 때 가장 중요한 것은 PPP를 통한 장기 운영 수익 확보입니다. 시공이익뿐만 아니라 운영 수익과 뭐 배당이익 이런 것들을 추가적으로 확보할 수 있는 BM을 성공적으로 구축할 때 우리가 좋은 전략의 벤치마킹 사례가 될 수 있다고 이미 판단하고 계시고, 그걸 지원하기 위해서 또 카인드도 생겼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방법론 측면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어떻게 보면 ODA는 원조는 인도적인 목적으로만 좀 수행돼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우리가 선진국으로 생각하는 일본이나 영국도 국익을 중시하는 ODA를 거의 공개적으로 표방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 ODA 포함해서 좀 더 많은 그 국가의 지원책이나 예산들이 기업의 수출과 기업의 해외 사업 활성화를 위해서 쓰여져야 되는 부분이 있고, 그만큼 또 한국 정부도 다양한 지원책들을 늘려가고 있습니다. 이를 최대한 활용해야 되겠습니다. 많이 들어보셨을 건데 Plant Infrastructure Smart City Fund, PIS 펀드가 올해 런칭이 됐고요. 1차 규모로 1조 5천억의 규모가 조성이 되고 있습니다. 이거는 기존의 Global Infrastructure Fund를 보완한 상황인데요. 금액도 커졌고 분야도 인프라 플랜트 위주에서 이제 스마트 시티 및 기타 도시 niche 인프라들까지 포함하는 개념입니다. 이 펀드도 많이 활용을 해야 되겠고, 카인드나 해외건설협회의 타당성 지원 조사는 인프라와 도시개발 모두 아우르는 타당성 조사 자금입니다. 금액이 매년 증액되고 있고요. 신규로 수출입은행도 올해부터 타당성 조사를 신설하는 거를 지금 추진 중이십니다. 그래서 정부의 지원책과 이런 초기 사업개발비를 지원하는 방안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다. 그리고 도시개발에 특화돼서 말씀드렸던 KCT 네트워크를 통해서 사업 발굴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새로 생겼습니다. 그리고 스마트시티에 대한 해외 협력센터와 컨소시엄 구성 지원도 뒤따를 예정이기 때문에 이러한 지원책들을 최대한 활용을 해야 되고, 그리고 언제나 이제 있었던 그 전에 이제 해외 건설사들의 그 영원한 파트너가 이제 KKK였다고 하면은 뭐 K엑심, KDB, K슈어였습니다. 최근에 이제 카인드까지 포함해서 이제 4K라고 많이 또 얘기해 주시는 부분도 있는데, 카인드 같은 경우는 이제 사업주와 함께 지분 투자하는 컨셉이고요. 다른 이제 국제금융기관들이 대출을 한다고 할 때 이 프로젝트 파이낸싱의 전 부분이 다 지원책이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예, 마지막 페이지입니다. 코로나 사태 이후에 저희가 보고 있는 좀 유명 분야들이 보건위생입니다. 지금 당장은 이제 환자들이 늘어나고 음압병실이 부족하기 때문에 내수기업들이 병원을 뭐 좀 급한 대로 짓고 있겠지만 앞으로는 조금 더 첨단 분야로 짓게 될 거고요. 그렇게 되면은 한국에 분명히 기회가 있다. 스마트 시티도 어떻게 보면 보건위생과 거리가 먼 것 같지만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분뇨를 통해서도 전달이 되는 게 확인이 됐기 때문에 스마트 위생 그리고 뭐 폐기물 처리, 분뇨 처리 이런 것 같은 어떤 스마트 시티 전반의 요소가 다 앞으로 한국에 기회가 있는 부분입니다.
물류도 말씀을 드렸는데 물류는 해외 물류보다는 이제 택배 같은 것들이 많이 발전되기 때문에 한국의 또 택배 운영 시스템, 그런 인프라 같은 것들이 또 해외에 어필할 수 있고요. 집에서 보내는 시간이 많아지기 때문에 주거 개선도 많이 필요할 겁니다. 그래서 이런 병원, 보건, 위생, 그리고 스마트 시티와 주거 개선 같은 이런 부분들이 카인드가 앞으로도 저희가 관심 가질 분야이고 선제적인 진출 준비가 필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도시개발 분야에 있어서 카인드는 대부분의 모델을 커버하는데 이 대부분의 모델에 대해서 설명드리고 마치겠습니다. 프로젝트 사이즈를 X축으로 보실 수 있고 이 사업이 창출할 cash flow의 안정성 그리고 예측하기 어려운 부분을 Y축으로 본다고 하면은 제일 안정적인 분야는 smart city, smart service operation, 말하자면은 한국의 티머니 스마트 카드 같은 부분입니다. 이런 사업권을 한번 받는다고 하면은 아주 그 양호한 cash flow가 들어올 수 있고요. 산업단지는 운영비를 통해 회수하는 비즈니스 모델이고 리스크가 상대적으로 뭐 작다고 볼 수 있다고 하면은 주거단지는 분양과 임대입니다. 이 부분은 좀 market risk가 커지기 시작하는 부분이고 상업단지나 복합 상업단지 개발은 조금 더 market risk가 크다고 하면은 가장 규모도 크고 demand risk가 좀 예측하기 어려운 부분이 신도시 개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을 LH와 카인드가 하고 있고요. 최근에는 SH공사도 저희와 협력 의사를 밝히면서 해외 진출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다양한 사업 규모와 분야를 커버하는 해외 도시 개발 사업을 카인드가 추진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적극적으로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